안녕하세요. 안쌤입니다. 영재교육 대비로 가장 많이 문의하는 궁금증 리스트와 안쌤의 속 시원한 답변 시리즈 5번째 영상입니다. 이번 주제는 영재교육원 대비 안쌤 교재 안내입니다. 안쌤 교재가 너무 다양해서 선택의 어려움이 많으신 듯해서 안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초등 영재를 위한 지름길 창의사고력 수학 실전편 시리즈입니다. 이 교재는 영재교육원 지필 유형 중에 창의사고력 수학 기출문제를 모아서 연습할 수 있도록 만든 교재입니다. 평소에 사고력 수학을 하지 않은 학생들이 한 권으로 사고력 수학 필수 유형을 익히고 연습할 수 있도록 구성한 교재입니다. 영재교육원에서 사고력 수학 비중이 크니 연습이 필요한 학생이면 꼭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안쌤의 창의적 문제해결력 파이널 50제 수학과학 시리즈입니다. 영재교육원 지필 유형인 사고력, 창의성, 융합사고력 문제 유형을 집중적으로 연습할 수 있는 교재입니다. 교재에 5일 완성 프로젝트라고 되어 있는데 하루에 10문제씩 공부하면 5일이면 교재를 다 공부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남은 기간에 맞게, 학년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안쌤의 맛있는 영재수학과학 시리즈입니다. 영재교육원 기출유형을 학년별로 연습할 수 있는 수학과학 교재입니다. 파이널 50제 교재와 다른 점은 학년별이라는 점과 일반 창의성 문제가 추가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수학은 사고 영역별로 8강으로 구성되어 있고 과학은 교과 단원별로 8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학년부터 6학년까지 출간되었습니다. 안쌤의 창의적 문제해결력 모의고사 시리즈입니다. 수학과 공통으로 창의적 문제해결력 평가, 창의적 문제해결력 검사 대비로 문제 유형을 접하고 연습할 수 있는 교재입니다. 영재성 검사가 아닌 지필평가로 되어 있는 경우는 모두 이 교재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안쌤의 맛있는 영재 모의고사 시리즈입니다. 영재성 검사와 창의적 문제해결력 검사를 같이 준비할 수 있는 모의고사 교재입니다. 학년별 교재로 구성되어 있어 영재교육원 대비 시 부족한 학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재교육원 기출문제가 수록된 교재입니다. 영재성 검사 창의적 문제해결력 모의고사 시리즈입니다. 영재성 검사를 보는 지역은 필수로 봐야 하는 교재입니다. 영재성 검사는 수학, 과학, 발명, 정보 모두 공통입니다. 영재판별 검사라고 되어 있는 곳도 이 교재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일반 창의성 문제와 수학, 과학, 사고력, 창의성, 융합사고력 문제 유형이 수록된 교재입니다.
SW 정보영재 영재성검사 창의적 문제해결력 모의고사 시리즈입니다. SW 융합정보, 정보영재, 로봇영재, 소프트웨어 전형 대비 모의고사 교재입니다. 창의성, 이산수학, 컴퓨팅 사고력 유형이 수록된 교재입니다. 참고로 지필평가로는 C 언어, 코딩 등 프로그래밍 실기로 진행되지 않고 프로그래밍을 잘 배울 수 있는 사고력을 확인하는 평가가 진행됩니다. 발명 영재 모의고사 교재와 발명 면접 대비 교재입니다. 발명 영재 지필평가는 과학으로 지원하는 경우와 같이 준비하면서 발명 모의고사 교재를 추가로 봐주시면 됩니다. 발명 면접도 대비할 수 있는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발명 영재 모의고사와 발명 면접 대비 교재와 강의는 안쌤 영재교육연구소에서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안쌤의 창의적 문제해결력 수학과학 시리즈입니다. 영재교육원에서 캠프 전형 3시간 이상 진행하는 관찰평가 대비 교재입니다. 주어진 주제에 맞게 탐구를 설계하고 탐구 수행 후 탐구 보고서를 작성하는 평가를 대비할 수 있게 구성한 교재입니다. 수학과학 예상 주제가 8가지씩 수록되어 있고 문제인식, 문제해결, 융합사고, 탐구보고서, 평가의 순서로 교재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쌤의 창의적 문제해결력 기출예상 모의고사 시리즈입니다. 기출 모의고사 1회, 예상 모의고사 1회로 구성되어 최종 점검 모의고사로 보는 교재입니다. 수학과 공통으로 구성된 교재로 연구소에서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한 번에 끝내기 실전 면접 특강 교재입니다. 영재교육원 면접 대비 교재로 면접의 이해와 전략, 인성면접, 수학면접, 과학면접을 준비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로 면접 대신 창의인성 서술형 평가로 변경한 지역도 있고 에세이쓰기 형태로 진행하는 지역도 있습니다. 면접 질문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서술하는 형태의 평가로 보시면 됩니다. AI와 함께하는 온라인 면접 특강 교재도 10월 말에 출간될 예정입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안쌤 영재교육연구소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실시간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